천만 원 미만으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그러면 되지 않을까라고.
음, 네. 자금 출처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아, 이 중에 얼마를 세금으로 내야 될까?
음, 네네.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나는 재테크 지식 시작합니다. 우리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매출 신고를 성실히 하십니다.
네. 네네.
근데 하다 보면 조금 적게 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흔히 말하는 집에 금고에 차곡차곡 좀 현금이 쌓여 있으신 분들도 종종 계시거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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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사실 이거는 신고가 안 된 소득인 거예요.
네네.
이걸로 뭘 하려니까 아무것도 못 할 것 같은 거죠.
네.
그래서 이제라도 아, 이걸 좀 어떻게 제대로 쓸 수 있게 해봐야겠다 라고 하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방법을 취하면 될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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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애초에 소득이 모인 것 자체가 불법적인 <laughs> 부분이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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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신고를 안 한 소득이니까.
예, 신고를 안 한 소득이기 때문에 이거를 양성화시키시려면 결론적으로는 그 당시에 내가 세금을 적게 냈습니다.
네. 음.
자진신고하겠습니다. 해서 세금 신고하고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합법적으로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어. 네. 네.
네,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사실은 이거를 만약에 쓰게 된다고 하더라도 누군가는 그냥 뭐 만 원, 이만 원 들고 가서 쓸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음. 네. 그쵸.
뭐 말씀하신 대로 투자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세무서에서는 어? 갑자기 이 금액이 이런 금전이 어디서 나왔을까?
음. 음. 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자금 출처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예, 그럼 자금 출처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게 되다 보면 당연히 거슬러 거슬러 타고 올라가면 매출 신고를 누락한 부분이 걸리겠죠.
음. 그쵸.
네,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 재산 중에 일부는 세금으로 추징을 당하실 거고 나머지 부분에 대한 거는 이제 그 이후에 절차에 따라서 뭐 이게 뭐 자녀분한테 간 걸로 보겠다 하면은 증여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음. 어. 네. 음.
네, 아니면 그 당사자들이 썼다 그러면은 뭐 증여세 문제는 없을 수는 있지만 어찌됐든 매출 누락에 대한 부분이 세금 추징이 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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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때 내야 될 세금을 안 냈었기 때문에 더 징벌적 과세 이런 것들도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과소신고에 대한 가산세부터 납부 불성실 가산세까지, 예, 전부 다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내가 지금 금고에 한 삼억 정도 있다.
네. 아우, 네네.
어, 그거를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내 계좌에다가 넣는 거예요.
네네. 네. 네네.
큰 거, 뭐 우리가 들은 게 있거든요.
네네.
천만 원 이상 계좌에 입금되면은 은행에서 무슨 정보 시스템 거기로 뭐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네네네. 네.
신고 자동으로.
네.
그러니까 천만 원 미만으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이렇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음, 네. 네네.
그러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던데 안 되겠죠?
음, 네. 네네. 어, 일단은 국세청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습니다. <laughs> 예, 안타깝지만, 네, 안타깝지만, 물론 말씀하신 대로 자동으로 통보되진 않아요.
그렇죠. 네, 네. 음.
자동으로 통보되진 않지만, 이슈가 발생을 해가지고 계좌 내역을 열어봤는데, 삼백만 원씩, 오백만 원씩, 백만 원씩 계속 꾸준히 현금으로 입금을 하고 있다, 있었다.
어.
그러면 근로소득자였으면 이 돈이 과연 어디서 났을까?
네. 음. 음.
뭐 다른 걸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겠지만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일 의심이 가는 거는 어 현금 매출을 신고를 안 한 거 아닌가, 혹은 이 중에 현금 매출이 신고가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섞여 있는 거 아닌가?
누락했구나. 어.
라는 의심이 당연히 합리적으로 들겠죠.
음. 그쵸.
네, 그렇게 되다 보면 조사를 하다가 결국은 파생 파생 되면은 그 현금 매출 누락에 대한 부분까지 파헤쳐질 수 있는 거죠.
음. 네. 애초에 그런 음성적인 자금을 만들어지지 않게끔 차근차근 소득 신고를 성실히 하는 게 가장 좋은 거네요.
네. 음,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성실납세만이 절세하는 방법입니다.
아, 역시 세무사님다운 답변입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 그 진짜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안 그러신 분들 훨씬 많지만 어, 간혹 가다가 막 후회를 엄청 하시는 거예요.
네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아, 내 그때는 세금 안 내고 세금 내기 너무 아까워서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인데 세금 내려니까 왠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네네.
그럴 수 있잖아요, 사람이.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안 낸 거죠. 현금을 쌓아놔. 보기만 해도 뜨뜻한 거예요.
네네.
근데 언제까지만 쌓아놓을 수는 없고 이걸 가지고 뭐 차를 사든 집을 사든 뭘 재산으로 바꿔야 되는데 못 바꿀 때 되면은 그렇게 후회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음, 맞습니다.
그럼 그때라도 신고를 하고 세금 많이 내더라도 남은 돈이라도 쓰는 게 나을까요?
네. 네.
아니면은 어차피 신고 안 한 거 그냥 어차피 걸리면 더 물- 문제 커질 수 있으니까 그냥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그냥 쓰는 게 나을까 고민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아, 고민이 되실 것 같긴 해요.
네,
사실은 저도 그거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드리기가 쉽지는 않아요.
네,
예, 아무래도 개인적인 생각들과 상황들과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답변을 명확하게 드리긴 힘들지만 사실은 일부라도, 예, 일부라도 어찌됐든 기간이 오랫동안 축적이 돼 있었다.
음, 음, 음,
그러면 그 오랫동안 축적돼 있는 기간들 중에 신고를 해서 납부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있고요.
네,
그 너무 오래됐으면은 과세관청에서도 몰랐겠지만 신고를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어, 어,
너무 기간이 오래 지나서.
아, 어,
예, 그런 경우라면은 뭐 신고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뭐 세금 추징이나 이런 건 없을 수는 있어요. 네, 다만 최근에 보통 통상적으로 이게 사기냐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을 따져보긴 하지만 통상적으로는 뭐 사기인 경우에는 소득세 같은 경우는 칠 년, 예, 칠 년간의 제척기간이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칠 년 동안의 내역들을 세무서 입장에서는 추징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칠 년간은 <laughs> 기본적으로는 세금을 내야 될 수 있다.
네네, 음, 아, 칠 년 지나면은 세금을 내고 싶어도 못 낼 수도 있는 건가요?
예, 보시면 됩니다. 내고 싶어도 못 내고요. 사실은 신고를 받아줄 수도 없습니다.
어, 아, 그렇구나.
예, 예.
공소시효 만료 이런 느낌이네.
네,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이건 어때요? 제가 어, 최근 어떤 분이랑 얘기해보니 그분이 원하는 건 지금 이거였어요.
네, 네.
그래, 내가 잘못했어, 그때. 인정해.
음, 네, 네.
그리고 이제라도 세금 내고 일부라도 떳떳하게, 어, 떳떳하게 성실, 살겠어.
네. 네, 네. 네, 네.
쓰고 살겠어. 근데 궁금한 거예요. 내, 예를 들어 내가 이게 삼억인데, 아, 이 중에 얼마를 세금으로 내야 될까?
네. 음, 네, 네.
이런 걸 우리가 좀 미리 가늠해 볼 수는 있을까요?
가늠을 해볼 수는 있죠.
네.
계산을 해볼 수는 있는데 이게 통상적으로 그 중에 몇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음. 음.
그 당시에 세율 구간이 몇 퍼센트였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당연한 얘기겠지만 세율 구간이 몇 퍼센트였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기간이 얼마나 지났느냐에 따라서 가산세도 납부불성실 가산세 같은 경우는 하루에 만분의 이 점 오, 지금은 이 점 이만큼 매일매일 늘어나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가산세가 다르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실제적으로는 얼마가 세금으로 나갈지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가늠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음. 아.
계산을 해봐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아무리 많이 나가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안 나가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어. 음. 어, 상황에 따라 물론 다를 수 있는 것이고, 만약에 여러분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어, 주변에 이제 세무사님들 찾아가셔서, 예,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왜 우리가 인생의 선택을 할 때 최악과 최상 모두를 놓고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하게 되면 좀 더 선택이 수월해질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최악의 경우, 최선의 경우.
그렇죠.
여기서 최악의 경우는 내가 삼억이 있는데, 아, 세금으로 이억을 내야 되는구나. 그럼 내가 세금 이억을 내는 게 나을까? 아니면 평생 이 돈을 숨겨놓고 정말 약간 찜찜하게 사는 게 나을까? 이런 거를 판단해 볼 수 있을 테니까 이런 것들로 어, 세무 전문가분들께 조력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